전기는 세상을 움직인다. 오빠 전기쟁이의 여기는 전기실이다. 주말 내내 수배전반 교체공사 현장에 있었다. 때론 전기쟁이는 남들이 쉴 때도 일을 한다. 그리고 남들이 일할 때도 일을 한다. 전기는 계속 공급되고 세상은 움직인다. 세상의 유일한 기쁨은 시작하는 것이라고 누군가가 말했다. 전기로 인해 밤이 사라져간다. 누구에게는 기쁨이지만 누구에겐 고통일 수도 있다. 세상의 모든 것이 상대적이다. 우리도 마찬가지다. 인간은 어둠과 빛이 공존한다. 영원한 행복도 영원한 불행도 없다. 이번에 교체되는 것은 40년 전에 설치된 것이다. 나는 내 자신을 그리는데 40년이나 걸렸다. 그리고 나는 44년을 살았다. 다음번에 교체되는 40년 후에는 내가 이 세상에 없을 가능성이 더 많다. 인간은 죽음에서 벗어날 수 없다. 무병장수, 부귀영화를 다 누려도 그것은 곧 신기루이고 허상임을 알게 된다. 죽음은 인간이 받을 수 있는 축복 중에 최고의 축복이다. 나는 매일 밥을 먹기 위해서 주말에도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한다. 가장 적은 것으로도 만족하는 나는 가장 부유한 사람이다. 인간은 불행을 느껴봐야 지금이 가장 행복한 순간인 것을 깨닫게 된다. 언젠가는 전기쟁이라는 타이틀을 내려놓을 것이다. 자연인이 될 것이다. 자연인이 된다는 것은 많은 것을 잃겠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자연 속에서 치유되는 과정일지도 모른다. 그렇지만 지금은 먹고 사는 게 급선무다. 가끔 나는 누구인가 하고 생각해본다.
내가 살아온 삶은 단순하다. 먹기 위한 인생은 본질이 아니다. 단순한 삶이 아니라 올바른 삶을 살아야 한다. 작은 변화가 일어날 때 진정한 삶을 살게 된다. 아름답게, 바르게, 정의롭게 사는 것은 결국 모두 똑같은 것이다. 삶은 노력한 만큼 가치가 있고 인생은 겸손에 대한 오랜 수업이다. 삶은 고뇌, 고통, 고독으로 가득하다. 그리고 삶은 너무 빨리 끝난다. 이렇게 말하는 나 자신도 돌이켜보면 정말 허물이 많고 깨끗하지 못한 삶이다. 나는 항상 반성한다. 반성하지 않는 삶은 살 가치가 없다. 내가 존재하는 것은 부모가 있기 때문이다. 어느덧 나는 부모가 되어 있었다. 자식들이 해주기 바라는 것과 똑같이 부모에게 해야 한다. 전기는 세상을 움직인다. 세상을 움직이고자 한다면 먼저 내 자신을 움직여야 한다. 주말에 나는 세상을 움직였다. 전기 일을 하다 보면 실수도 한다. 실수는 풍족한 삶을 위해 반드시 치러야 할 비용이다. 그렇기 때문에 실수하거나 실패했다고 해서 낙담할 필요는 없다. 삶의 긍정적인 경험이 되어 성공으로 향하게 될 것이다. 실패한다고 패배하는 것은 아니다. 포기하는 것이 패배하는 것이다. 최고에 도달하려면 처제에서 시작해야 하고 근면하지 않으면 인생에서 얻을 것이 없다. 현실을 직시하고 근면하게 사는 게 중요하다. 오늘도 날씨가 제법 춥다. 오늘 따뜻하게 입어야겠다.
오빵 전기쟁이.